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이게 바로 고들빼기 씨앗입니다. 고들빼기. 예. 이 고들빼기 씨앗인데, 이 고들빼기 아주 씨앗 채취하려면 장난 아닙니다. 이게 장난 아니에요. 예. 고들빼기 씨앗은 보통 이제 5월 말에서 이제 6월 초에, 대부분 다 5월 말에 이제 채취를 합니다. 5월 말에 채취를 했다가 보관했다가 냉동 보관했다가 이제 조금 이제 6월 그때 말에 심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7월 말에 심는 것도 있는데, 6월 말에 심는 경우는 언제 수확하냐? 그러면 9월 한 말 정도 돼서 추석 전후로 해가지고 10월 달 초에 그때 수확을 하고, 그 다음에 7월 말에 심는 거는 10월 말, 11월 달에 이제 막 김장할 때 그때 이제 수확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9월 말이지. 9월 말 추석 지나고 그때 이제 수확을 하기 위해서 지금 고들빼기를 갖다가 저희가 파종을 합니다. 근데 파종을 하는데 이거 발아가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장마 전에 이제 비가 오기 전에 이렇게 하면 차광망을 안 씌워도 발아가 잘 되거든요. 발아가 잘 되는데 이걸 만약에 비가 잘 안 오는 상태에서 만약에 고들빼기를 파종한다 그러면 차광망을 씌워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비가 오기 때문에 굳이 이번 주 이제 뭐 금요일 토요일 날 또 내일 비가 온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차광망을 안 해도 발아가 잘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할 게 뭐냐면, 이 고들빼기 씨앗이 아주 아주 가늘어요. 아주 가는 게 아니라 아주 작아요. 예, 이게 고들빼기 씨앗이거든요. 예, 호 불면 다 날라가. 예. 그래서 고들빼기 씨앗은 최대한 얕게, 그냥 흙에 약간 덮는 둥 마는 둥 할 정도로 이렇게 덮어야 됩니다. 이렇게 뿌렸잖아요. 이렇게 뿌렸으면 그냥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예. 거의 안 덮어도 날 정도인데, 자연으로 씨앗 떨어져 갖고도 고들빼기 씨앗이 잘 나잖아요, 주변으로. 그러니까 안 덮어도 잘 나는데, 그래도 살짝 덮어놓으면, 이제 깊게 덮으면 나기는 나는데 언제 날지 모르는 거지. 1년 후에 날지 2년 후에 날지.
예민하네, 예민해.
그래서 고들빼기 씨앗을 파종을 했을 때 잘 안 된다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네.
채취도 힘들고 심는 것도 힘드네요.
힘들고, 예. 나중에 수확도 힘들어.
아유.
왜냐면 풀 때문에. 풀 장난 아니잖아, 풀. 예. 그래서 이제 풀 잡는,
그러게 이거는 비닐 씌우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 풀 잡는 방법은 우리 같은 거는 이렇게 해요. 두둑을 미리 만들어 놓고서 비가 오게끔, 예, 비가 오면 이제 어느 정도 풀이 올라오잖아요. 예, 그 다음에 그렇게 한 다음에 풀이 올라온 다음에 이제 지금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풀을 한번, 예, 죽여요. 걷어내고서 그 다음에 이렇게 골로 이렇게 타서, 예, 여기 지금 한 10cm, 한 12, 3cm? 12, 3cm 간격으로 해가지고 줄 뿌림을 합니다. 저희는. 그렇게 해가지고 씨앗을 뿌리는데, 여기하고 우리가 지금 한 요번에 한 400평 정도를 이제 고들빼기 심는데, 400평도 고들빼기 양이 생각보다 되게 많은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심는 방법을 이런 걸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는 방법은 이제 일단 씨앗을 이게 고들빼기 씨앗인데, 고들빼기 씨앗은 워낙 고들빼기 씨가 작기 때문에 그냥 하면 안 됩니다. 요게 지금 여기가 지금 한 200평 정도 되거든요. 200평 정도 되니까 여기면은 <laughs> 200평이 종이컵 한 4컵 정도가 들어갑니다. 4컵.
그거밖에 안 들어가요?
4컵. 그래도 씨가 어마어마한 거지. 종이컵 4컵 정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조금 더 넣을까? 이렇게 해서 이거 흙을 갖다가 고루고루 이렇게, 씨앗만 하면 확확 뭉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골고루 해서 뿌리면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게 지금 흙인데, 예, 이게 흙인데 씨앗을 갖다가 흙하고 이렇게 섞은 거거든요. 섞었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지금 눈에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그래도 씨가 이 안에 엄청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게 그래도 양이 되게 많은 거예요. 이게 씨앗이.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비료포대 같은 흙을 좀 넣고서 이렇게 쭉 끌고 다녀도 좋거든요, 이게. 예, 그렇게 다녀도 좋은데, 예, 뭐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놓고 만약에 비가 안 올 때는, 만약에 꽤 오랫동안 비가 안 온다 그러면 차광막을 반드시 씌워줘야 됩니다.
아,
이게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끔 그렇게 해야만 씨앗이 발아가 되게 잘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했을 경우에는 발아가 잘 안 돼. 그리고 이거는 지금 밑거름을 갖다가 복합비료 정도, 만약에 이제 한 300평당 뭐 한 3포 정도? 3포까지도 안 돼. 한 2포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밑거름을 어느 정도 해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뿌리를 갖다가 크게 하기 위해서는 고들빼기 이제 시장에서 나오는 거는 뿌리가 약하고 작고 이파리만 길잖아요. 이제 그렇게 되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뿌리가 굵은 걸 사람들이 되게 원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굵은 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걸 갖다 두둑을 이렇게 높이 만들어야 돼. 이거 쟁기질을 해가지고 깊게 쟁기질을 해서 노타리를 쳐서 두둑을 이렇게 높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반드시 이렇게 고랑을 배수를 해줘야 돼요. 왜냐면 장마 때 두둑 만들어 놓은 게 훅 주저앉게 되면 뿌리가 밑에 굵게 안 되거든. 깊게 들어가지를 못하는 거지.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렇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두둑을 만들어서 골을 파서 물이 배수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뿌리 크게 하는 꿀팁이에요. 제가 작년에 재작년에 고들빼기 뿌리 굉장히 크게 만든 거, 그거 한번 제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그 김치하는 사진.
재작년이 대박이었는데.
보셨죠? 진짜 크죠? 예, 우리는 이제 고들빼기를 이렇게 만들거든요. 요렇게 만들면 수확하기도 좋고 사람들이 그거를 딱 받았을 때 인삼 같은 보약을 먹는 그런 기분이에요. 그러니까 꼬들빼기는 물론 이파리도 이파리지만 뿌리가 이렇게 두둑을 높게 해갖고 뿌리를 크게 만들면 뿌리가 되게 연해요. 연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걸로 김치를 해 먹으면 진짜 맛있다래요. 고들빼기 씨앗 파종하는 방법에 대해서, 고들빼기 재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